충격적인 일이 서울에서 벌어졌습니다. 캐나다에서 온 외국인이 한국 수돗물을 직접 마시고는 깜짝 놀랐거든요. 정수기보다 깨끗하고 생수보다 안전하다는 서울의 수돗물 아리수. 그런데 한국인 10명 중 9명은 여전히 수돗물을 그냥 마시지 않습니다. 이렇게 깨끗한데 왜 안 마실까요? 외국인의 눈에는 더없이 신기한 이 문화. 지금부터 그 놀라운 진실을 공개합니다. 영상을 시청하신 후 마음에 드신다면 좋아요와 구독으로 응원해주세요. 여러분의 작은 관심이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서울의 고층 아파트, 아침 출근길에 분주한 도시, 그리고 수도꼭지를 트는 손, 찬란하게 쏟아지는 물줄기. 그런데 이 물, 그냥 마셔도 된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안녕하세요. 저는 캐나다에서 온 제이슨입니다. 현재 서울에서 직장을 다니고 있으며 한국에서 생활한 지 3년이 넘었습니다. 한국의 수돗물 아리수에 대해 처음 들었을 때 저는 큰 충격을 받았습니다. 왜냐하면 이렇게 깨끗한 물을 갖고도 대부분의 사람들이 그냥 마시지 않는다는 사실 때문이었어요. 그런데 더 놀라운 건 제가 샤워를 하면서 발견한 것이었습니다. 서울에 처음 도착해서 숙소에서 샤워를 했는데 뭔가 이상했어요. 아니, 이상한 게 아니라 너무 좋았다는 표현이 맞겠네요. 사실 캐나다에서 생활할 때 가장 스트레스였던 게 바로 샤워였어요. 캐나다 대부분 지역의 물은 석회질이 많이 포함된 경수거든요. 그래서 샤워할 때는 물이 딱딱해서 비누 거품이 잘 안 나고 머리를 감은 후에도 뭔가 끈적하고 뻑뻑한 느낌이 남았어요. 특히 토론토에서 살 때는 정말 심했죠. 샴푸를 아무리 많이 발라도 거품이 풀죽처럼 되고 헹굴 때도 깔끔하게 안 빠지는 거예요. 그래서 친구들은 대부분 별도의 연수기를 설치하거나 특별한 샴푸를 사용하곤 했어요. 저도 샤워 후에는 항상 헤어 컨디셔너를 써야 했고 피부도 자주 거칠어졌죠. 그런데 한국에서 첫 샤워를 하는 순간 이게 뭐지? 물이 이렇게 부드러울 수가 있나? 정말 충격이었어요. 샴푸를 조금만 발라도 거품이 풍성하게 나고 머리를 감으면 정말 깔끔하게 헹궈지는 거예요. 샴푸 잔여물 하나 없이 말이죠. 그리고 무엇보다 놀라웠던 건 샤워 후 피부 상태였어요. 캐나다에서는 샤워 후 피부가 항상 당기고 거칠어져서 바디로션을 꼭 발라야 했는데 한국 물로 샤워하고 나니 피부가 촉촉하고 부드러워진 거예요. 그때 저는 처음으로 한국의 물이 정말 다르구나라는 걸 몸으로 느꼈습니다. 심지어 비누도 캐나다에서 쓰던 것과 똑같은 브랜드였는데도 완전히 다른 경험이었어요. 거품의 질감부터가 달랐거든요. 부드럽고 크리미한 거품이 피부를 감싸는 느낌이었죠.
그래서 더욱 궁금해졌어요. 샤워할 때 이렇게 좋은 물이라면 마셔도 괜찮지 않을까? 그리고 정말로 이 물이 그렇게 깨끗한 건지 직접 확인해보고 싶었어요. 알고 보니 한국의 물이 부드러운 이유는 여러 가지가 있었습니다. 먼저 한국의 지형적 특성 때문이에요. 서울시가 공급하는 수돗물 아리수는 세계보건기구 WHO 기준보다도 훨씬 엄격한 수질 관리 시스템을 운영합니다. 서울시는 한강의 6개 취수장에서 하루 24시간 365일 내내 수질을 감시하고 정수 과정은 총 300개 이상의 항목을 분석해 처리해요. 이 중에서도 특히 경도 관리가 철저하게 이루어지고 있었습니다. 캐나다의 경우 지역에 따라 경도가 150에서 300 mgl까지 올라가는 경우가 많은데 서울 아리수는 평균 50에서 80 mgl 정도로 WHO 권장 기준인 연수에 해당하는 거죠. 이 차이가 바로 샤워할 때 느끼는 그 놀라운 차이의 비밀이었어요. 한국은 전체 국토의 약 70%가 산지이며 대부분 화강암 지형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이 덕분에 지하수가 암석층을 통과하면서 자연 정화 과정을 거치게 되고 빠른 유속과 풍부한 강수량 덕분에 물이 정체되지 않고 신선하게 유지되는 거죠. 특히 한강의 경우 상류에서부터 내려오는 물이 여러 단계의 자연 정화 과정을 거치면서 석회질 성분이 적절히 조절되고 미네랄 밸런스가 맞춰지는 거예요. 이게 바로 한국 물이 마시기에도 좋고 생활용수로 사용하기에도 최적인 이유였습니다. 이러한 자연 조건 위에 과학적으로 설계된 정수 시스템이 더해져 한국의 수돗물은 세계적으로도 손꼽히는 깨끗한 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단순히 깨끗할 뿐만 아니라 실제 생활에서 사용하기에 최적화된 물이라는 거죠. 그런데 정말 신기한 건 이처럼 모든 기준을 넘고도 남을 정도로 깨끗한 수돗물인데 왜 사람들은 생수를 사 마시거나 정수기를 꼭 설치할까요? 실제로 한국환경부 조사에 따르면 수돗물을 그냥 마신다고 응답한 사람은 전체의 10%도 되지 않았어요. 나머지 90%는 정수기를 사용하거나 생수를 구매하거나 끓여서 마신다고 답했어요. 이 통계를 보고 저는 정말 놀랐어요. 이렇게 좋은 물을 두고도 대부분의 사람들이 추가적인 비용을 지불하면서 다른 방법을 선택한다는 게 말이에요. 그 이유는 단순히 물의 품질 때문이 아니라 습관, 이미지, 심리적 불신과 같은 정서적인 요인 때문이라는 분석이 많습니다. 특히 흥미로웠던 건 연령대별 차이였어요. 50대 이상에서는 수돗물 직접 음용률이 15% 정도로 상대적으로 높았지만 3, 40대에서는 5% 정도로 매우 낮았거든요. 이는 각 세대가 경험한 수질 환경의 차이 때문이라고 분석되고 있어요. 이 점은 외국인의 시선으로 봤을 때 매우 흥미롭고도 신기한 부분이에요. 제가 살던 캐나다에서는 수돗물을 그냥 마시는 게 일반적이었거든요.
물론 지역에 따라 맛이나 경도의 차이는 있었지만 대부분의 사람들이 수돗물을 직접 마셨어요. 그런데 캐나다 물보다 훨씬 맛있고 부드러운 한국 물을 사람들이 안 마신다는 게 정말 신기했죠. 마치 보물을 가지고 있으면서도 그 가치를 모르는 것 같은 느낌이었어요. 저는 이 모든 정보에 호기심이 생겼고 정말로 수돗물을 그냥 마셔도 괜찮은가? 라는 질문에 직접 부딪혀보기로 했습니다. 서울에 처음 도착했을 때 저는 한국 수돗물에 대해 이미 인터넷에서 어느 정도 정보를 접하고 있었어요. 특히 아리수라는 브랜드명과 정수 시스템의 첨단화는 정말 인상 깊었죠. 그래서 처음 서울 아파트에서 수도꼭지를 틀었을 때 저는 아주 자연스럽게 컵에 물을 따라 마셔보았습니다. 맑고 냄새도 없고 맛도 깔끔했어요. 그 순간 저는 확신했어요. 이거 정말 그냥 마셔도 되는구나. 그런데 이 경험을 한국 친구들에게 이야기하자 의외의 반응이 돌아왔어요. 헐, 제이슨 진짜 수돗물 그냥 마셨어? 나는 그렇게는 못하겠던데. 저는 당연히 다들 수돗물을 그냥 마시는 줄 알았어요. 그런데 알고 보니 대부분의 한국인은 정수기나 생수를 사용하거나 물을 끓여 마시는 문화에 익숙하다는 것이었습니다. 수돗물이 깨끗한 건 알지. 서울시가 정수 잘하는 것도 알고. 근데 왠지 그냥 마시기엔 아직 좀 찝찝하다고 해야 하나? 저는 조금 놀랐지만 그들의 말에 공감할 수 있었어요. 물은 단순히 깨끗하냐 아니냐를 떠나 심리적인 신뢰가 중요한 요소니까요. 그런데 제가 더욱 확신을 갖게 된 건 매일매일의 샤워 경험이었습니다. 한국에서 생활하면서 가장 놀라웠던 건 정말 물의 질감이었거든요. 캐나다에서는 경수 때문에 샤워 후 피부가 거칠어지고 머리카락도 뻣뻣해지는 경우가 많았어요. 비누를 사용해도 거품이 잘 안 나고 세정력도 떨어지고요. 심지어 욕조에 물때가 자주 끼고 수도꼭지 주변에도 하얀 석회질 찌꺼기가 생기곤 했어요. 이 때문에 캐나다 친구들은 대부분 헤어 케어에 신경을 많이 써야 했어요. 딥클렌징 샴푸를 일주일에 한 번씩 사용하고 컨디셔너도 꼭 써야 하고 헤어 마스크나 오일 트리트먼트도 정기적으로 해야 했죠. 그렇지 않으면 머리카락이 정말 거칠고 윤기가 없어지거든요. 피부도 마찬가지였어요. 샤워 후에는 반드시 바디로션을 발라야 했고 그렇지 않으면 피부가 당기고 각질이 생기기 쉬웠어요. 특히 겨울철에는 더 심했죠. 그런데 한국 물은 완전히 달랐습니다. 연수의 특성 때문인지 샤워할 때마다 이 물이 정말 깨끗하구나라는 걸 피부로 직접 느낄 수 있었어요. 비누 거품이 풍성하게 나고 헹굼도 깔끔하게 되고 샤워 후 피부 상태도 훨씬 부드러웠어요. 무엇보다 놀라웠던 건 헤어 케어에 들이던 시간과 노력이 확 줄어든 거였어요. 한국에서는 샴푸만 써도 머리카락이 부드럽고 윤기가 났어요.
컨디셔너를 안 써도 될 정도였죠. 처음에는 제품을 바꿔서 그런가 싶어서 캐나다에서 쓰던 똑같은 브랜드 샴푸를 한국에서 구입해서 써봤는데 역시 결과는 완전히 달랐어요. 특히 머리를 감을 때 차이가 확연했습니다. 캐나다에서는 샴푸를 아무리 헹궈도 뭔가 잔여물이 남는 느낌이었는데 한국 물로 머리를 감으면 정말 말끔하게 깨끗해지는 거예요. 머리카락 하나하나가 가벼워지는 느낌이었어요. 그리고 욕조나 샤워 부스도 훨씬 깨끗하게 유지되더라고요. 캐나다에서는 일주일에 한 번은 석회질 제거제로 청소해야 했는데 한국에서는 그런 필요가 거의 없었어요. 저는 궁금해졌어요. 수질도 좋고 정수 시스템도 세계적 수준인데 왜 사람들은 수돗물을 꺼리는 걸까? 알고 보니 여기에는 복잡한 역사적 배경이 있었어요. 한국은 과거 몇 차례 있었던 수질 관련 사고 이후로 수돗물에 대한 불신이 깊게 자리 잡았다고 하더군요. 1990년대 후반과 2000년대 초반에 일부 지역에서 수질 오염 사고가 있었고 이때의 기억이 아직도 많은 사람들의 마음속에 남아있는 거죠. 특히 중년층 이상에서는 그때 그 일이 있었잖아라는 식의 기억이 강하게 남아있어요. 또한 한국은 경제 발전과 함께 생활 수준이 빠르게 높아지면서 정수기나 생수 같은 편의 장비가 보편화되었어요. 1990년대부터 정수기 산업이 급속도로 발전하면서 집집마다 정수기가 있는 게 당연한 일이 되었죠. 심지어 정수기나 생수를 사용하는 것이 어느 정도 생활 수준의 상징처럼 여겨지는 문화도 생겼어요. 우리 집은 좋은 정수기 써라고 하는 게 하나의 자랑거리가 된 거죠. 이러한 배경을 알게 되면서 저는 오히려 한국 사회가 얼마나 섬세하게 안전을 중시하고 물 하나에도 높은 기준을 세우고 있다는 점에 감탄하게 되었습니다. 사실 이런 신중함이야말로 한국이 현재와 같은 세계 최고 수준의 수질 관리 시스템을 갖추게 된 원동력이기도 하거든요. 과거의 아픈 경험을 바탕으로 더욱 철저하고 투명한 시스템을 만들어낸 거죠. 제가 살던 캐나다나 여행 중 다녀온 유럽 도시들에서도 수돗물을 마시는 문화는 흔했지만 그렇다고 수질이 항상 좋다고 느끼진 않았어요. 예를 들어 토론토의 경우 수돗물을 마실 수는 있지만 염소 냄새가 꽤 강했어요. 특히 여름철에는 더 심했죠. 런던에서는 석회질 때문에 물맛이 텁텁했고 파리에서는 지역에 따라 물맛이 많이 달랐어요. 독일 베를린에서는 수돗물 품질이 좋다고 했지만 실제로 마셔보니 약간의 금속 맛이 났어요. 이탈리아 로마에서는 역사적인 수도 시설 때문인지 물에서 특유의 냄새가 났고요. 오히려 한국의 수돗물처럼 맛이 깔끔하고 냄새 없이 부드러운 물은 정말 드물었죠.
그리고 무엇보다 한국만큼 수질 정보를 투명하게 공개하는 나라도 찾기 어려웠어요. 그리고 무엇보다 인상 깊었던 건 투명성이었습니다. 서울시나 환경부 사이트에 접속하면 내가 사는 지역의 수질 검사 결과를 실시간으로 확인할 수 있고 정수장이 어떤 방식으로 운영되는지도 상세히 공개되어 있었어요. 예를 들어 서울시 아리수 홈페이지에 들어가면 우리 동네 수질이 어떤지 주소만 입력하면 바로 확인할 수 있어요. 어떤 정수장에서 나온 물인지, 언제 검사했는지, 각종 수질 지표들이 어떤지까지 모두 공개되어 있거든요. 이런 수준의 투명성은 정말 찾기 어려워요. 캐나다에서도 수질 정보를 공개하긴 하지만 이렇게 상세하고 실시간으로 확인할 수 있는 시스템은 없었거든요. 대부분 월간이나 분기별 보고서 정도였어요. 심지어 서울시는 시민이 직접 수질 검사를 요청할 수 있는 시스템까지 갖추고 있어요. 무료로 집까지 와서 수질을 검사해주고 결과를 상세히 알려주는 거죠. 이 정도면 정말 시민의 알 권리를 최대한 보장하려고 노력하고 있다는 생각이 들어요. 이건 단순히 깨끗한 물이 아니라 시민이 믿고 마실 수 있는 물이 되기 위한 노력이 느껴지는 대목이었습니다. 기술적인 부분뿐만 아니라 소통과 신뢰 구축에도 엄청난 투자를 하고 있다는 걸 알 수 있었어요. 그 이후로 저는 더욱 확신을 갖고 서울집에서도 출장 중 지방 호텔에서도 수돗물을 부담 없이 마시고 있어요. 특히 여름철엔 냉장고에 유리병을 하나 준비해뒀다가 수돗물을 받아 시원하게 보관해두고 수시로 마시곤 하죠. 정말 신기한 건 지방 도시들도 수질이 좋다는 거예요. 부산, 대구, 광주 등 여러 도시에 출장을 가봤는데 어디서나 수돗물을 마실 수 있었어요. 각 지역마다 조금씩 맛의 차이는 있었지만 모두 깔끔하고 깨끗한 맛이었어요. 특히 제주도에서 마신 수돗물은 정말 인상적이었어요. 화산암 지형을 통과한 물이라 그런지 특유의 부드러움이 있더라고요. 현지 사람들에게 물어보니 제주도 수돗물은 전국에서도 유명하다고 하더군요. 주변 친구들이 놀라곤 해요. 진짜로 정수기 안 써도 괜찮아? 그런데 정말 재밌는 건 제 외국인 친구들이 한국에 놀러 왔을 때 반응이었어요. 함께 샤워를 하고 나서는 모두들 우와, 한국 물 정말 좋다 라고 감탄하더라고요. 특히 영국에서 온 친구 톰은 정말 놀라워했어요. 런던 물은 정말 딱딱해서 샤워하고 나면 피부가 거칠어지는데 한국 물은 완전 다르네. 이게 바로 K-뷰티의 비밀이구나 라고 하면서 웃더라고요. 독일에서 온 친구 마르쿠스도 베를린에서는 샤워 후에 항상 바디로션을 발라야 하는데 한국에서는 그럴 필요가 없네. 이런 부드러운 물로 매일 샤워할 수 있다니 너무 부럽다라고 말했어요. 심지어 프랑스에서 온 친구 피에르는 파리 물은 지역마다 맛이 다른데 한국 물은 어디서나 일정하게 좋네. 이게 바로 시스템의 차이구나라고 감탄했죠. 가장 인상 깊었던 건 호주에서 온 친구 제이크의 반응이었어요. 그는 샤워를 하고 나서 이거 정말 수돗물 맞아? 생수로 샤워하는 기분인데?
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그냥 한국 수돗물이야 라고 하니까 정말 믿을 수 없다는 표정이었어요. 이런 반응들을 보면서 저는 한국 사람들이 얼마나 좋은 환경에서 살고 있는지 새삼 느끼게 되었어요. 이렇게 좋은 물을 당연하게 여기고 있다는 게 어떻게 보면 정말 행복한 일이잖아요. 그리고 친구들이 한국 수돗물을 직접 마셔본 후에 반응도 정말 재밌었어요. 처음에는 다들 정말 괜찮아? 라고 의심스러워 했는데 한 모금 마셔보고는 진짜 깨끗하네 라고 놀라더라고요. 톰은 런던에서는 수돗물에 염소 냄새가 나는데 한국 물은 정말 깔끔하네. 이거면 굳이 생수 살 필요 없겠다라고 했어요. 마르쿠스는 독일 물도 마실 수 있긴 하지만 한국 물이 훨씬 부드럽고 맛있어. 특히 차나 커피를 끓일 때 차이가 확실히 느껴져라고 말했죠. 실제로 친구들과 함께 차를 끓여서 마셔봤는데 정말 차이가 났어요. 같은 티백을 사용했는데도 한국 물로 끓인 차가 훨씬 맛이 깔끔하고 향이 좋더라고요. 이건 물의 경도와 미네랄 성분 때문이라고 하더군요. 커피도 마찬가지였어요. 같은 원두를 사용해도 한국 물로 내린 커피가 더 깔끔하고 원두 본연의 맛이 잘 살아나더라고요. 그래서 친구들이 이제 왜 한국 카페 커피가 맛있는지 알겠어라고 하면서 웃었어요. 왜 수돗물을 마시지 않을까? 그 의문은 결국 저를 행동하게 만들었어요. 알고 싶다면 직접 가보자. 그래서 저는 서울의 아리수 정수센터와 아리수 홍보관을 직접 찾아가 수돗물이 우리 집까지 도달하는 모든 과정을 내 눈으로 보고 전문가의 설명까지 듣게 되었습니다. 서울의 수돗물은 한강에서 시작됩니다. 한강은 서울 시민 1,000만 명에게 물을 공급하는 생명줄이에요. 그 중에서도 서울시는 본류에서만 물을 취수하며 무려 33개의 지점에서 수질을 실시간으로 감시합니다. 제가 방문한 곳은 암사정수센터. 이곳에서는 1초도 쉬지 않고 정수 시스템이 가동되고 있었어요. 가장 놀라웠던 건 단순히 정수만 하는 게 아니라 고도 정수 처리가 이루어진다는 점이었습니다. 혼화응집 침전 물속의 이물질을 화학적으로 엉기게 만들어 가라앉히는 과정, 여과 모래층과 여과지를 통해 미세입자 제거, 활성탄 흡착 냄새, 색소, 유기물질 제거, 자외선 및 오존 소독 세균 제거와 함께 수질의 안전성 보장, 자동화 감시 시스템 센서가 24시간 수질 이상을 감지하여 즉각 조치. 이 모든 과정은 대부분 자동화 시스템과 전문가의 이중 감시 하에 이루어지며 중요한 것은 시민 누구나 이 정보를 인터넷으로 확인할 수 있다는 점이에요. 제가 가장 감탄했던 부분 중 하나는 서울시가 제공하는 우리 집 수돗물 품질 확인서 서비스였어요. 인터넷에 주소만 입력하면 우리 집 수도에서 나오는 물이 어떤 정수장에서 왔는지, 수질 기준은 어떻게 되는지, 검사 항목은 몇 개인지 한눈에 알 수 있어요.
심지어 매월 수질 검사를 실시하고 그 결과를 동네별로 공개한다는 점은 정말 신뢰할 수밖에 없게 만들었습니다. 정수센터 직원 한 분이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저희가 관리하는 수돗물은 제 자식에게도 안심하고 마시게 할 수 있어야 합니다. 그 기준으로 운영되고 있습니다. 그 한마디에 저는 완전히 신뢰가 생겼어요. 수치와 기술도 중요하지만 그 속에 있는 사람들의 진심이야말로 수돗물을 신뢰하게 만드는 가장 강력한 요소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서울의 정수 시스템은 세계적으로도 모범 사례로 꼽힙니다. 아시아 20여 개 도시의 공무원들이 서울 정수 시스템을 배우기 위해 연수, 국제 수처리 기술 전시회에서 다수 수상 경력. 특히 2018년에는 서울 아리수가 세계 최고 수준의 도시 수돗물 시스템 중 하나로 선정되기도 했어요. 이건 단순한 자부심을 넘어 대한민국의 정수 기술이 세계 표준이 될 수 있다는 가능성을 보여주는 지표였습니다. 이 모든 과정을 체험하고 나서 제가 내린 결론은 단순해요. 한국 수돗물은 깨끗하다. 하지만 그보다 더 중요한 건 국민이 안심하고 마실 수 있도록 끊임없이 소통하고 신뢰를 쌓아가는 시스템이 있다는 것입니다. 아리수는 단순한 물이 아니라 과학, 정책, 철학, 그리고 진심이 담긴 물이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특히 정수센터를 견학하면서 만난 직원분들의 자부심과 책임감이 정말 인상적이었어요. 그분들은 단순히 일을 하는 게 아니라 정말로 시민들의 건강을 책임진다는 마음으로 일하고 계시더라고요. 한 직원분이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저희는 매일 아침 출근해서 가장 먼저 하는 일이 수질 검사 결과를 확인하는 거예요. 혹시라도 이상한 수치가 나오면 바로 원인을 찾아서 해결해야 하거든요. 그게 바로 천만 서울 시민의 건강과 직결되는 문제니까요. 이런 마음가짐으로 일하는 사람들이 있기 때문에 한국의 수돗물이 이렇게 안전하고 깨끗할 수 있는 거구나 싶었어요. 그리고 제가 놀란 건 한국의 수질 관리 기술이 해외로도 수출되고 있다는 거였어요. 서울시의 정수 기술과 관리 시스템을 배우기 위해 동남아시아, 아프리카, 남미 등 여러 나라에서 공무원들이 연수를 오고 있다고 하더라고요. 심지어 일부 기술은 선진국에도 수출되고 있다는 얘기를 들었어요. 이건 정말 자랑스러운 일이잖아요. 한국이 단순히 기술을 도입하는 나라가 아니라 오히려 다른 나라의 기술을 전수하는 나라가 된 거죠. 제가 한국에 온 지도 벌써 3년이 지났습니다. 그동안 정말 많은 것을 경험했지만 지금도 잊지 못할 순간은 수도꼭지를 틀어 컵에 물을 따라 마신 그 첫 장면이에요. 그건 단순히 목을 축이는 행동이 아니었어요. 그건 신뢰라는 단어를 한국에서 처음으로 몸소 느낀 순간이었죠. 수돗물 한 잔. 그 안에는 정수 시스템, 수질 관리, 시민과의 신뢰, 그리고 무엇보다 국가가 시민을 어떻게 대하는가에 대한 철학이 담겨 있었습니다. 한국에서 수돗물을 마시는 건 그 물이 과학적으로 깨끗해서가 아니라 사람들이 정말로 신경 써서 만든 결과라는 걸 알게 된 후부터였어요.
그리고 샤워를 할 때마다 느끼는 이 부드러운 물의 감촉이 저에게는 한국을 더 깊이 사랑하게 만든 계기가 되었습니다. 지금 저는 외국에 있는 가족이나 친구들에게 종종 말합니다. 한국에선 수돗물 그냥 마셔도 돼. 샤워할 때도 물이 정말 부드러워서 피부가 좋아져. 그게 얼마나 대단한 건지 와보면 진짜 놀랄 거야. 한국의 수돗물은 단순히 깨끗함을 넘어 전 세계인이 주목할 만한 물 안전 국가의 표본입니다. 이러한 시스템을 만들고 유지하는 이 나라의 외국인으로서 진심으로 경의를 표하게 됩니다. 그리고 정말 놀라운 건 최근에 한국인 친구들도 하나둘 수돗물을 다시 마시기 시작했다는 거예요. 제가 계속 정말 괜찮다고 말하고 외국인 친구들의 반응도 들려주니까 한 번씩 시도해 보더라고요. 처음에는 에이, 그래도 찜찜해라고 하던 친구들이 직접 마셔보고는 진짜 괜찮네. 생각보다 맛도 깔끔하고 라고 반응하더라고요. 심지어 한 친구는 아, 이거면 굳이 무거운 생수 사올 필요 없겠는데 집에서 그냥 아리수 받아서 냉장고에 넣어두면 되겠네 라고 말하기도 했어요. 또 다른 친구는 이런 말을 했어요. 사실 어릴 때는 그냥 수돗물 마셨거든. 그런데 언제부턴가 정수기 쓰는 게 당연해졌어. 생각해보니 별 이유도 없이 그냥 습관이 된 것 같아. 이런 반응을 볼 때마다 저는 정말 뿌듯해요. 외국인인 제가 한국의 좋은 것을 한국 사람들에게 다시 알려드릴 수 있다니 이보다 더 의미 있는 일이 또 있을까요? 특히 기억에 남는 에피소드가 하나 있어요. 제 한국인 동료가 집에 손님이 와서 물을 대접해야 하는데 생수가 떨어져서 고민하고 있었대요. 그때 제가 그냥 아리수 드리면 되지 않을까? 정말 깨끗하고 맛있는데 라고 했거든요. 처음에는 망설이더니 결국 아리수를 차갑게 해서 손님에게 대접했대요. 그런데 손님이 이 물 정말 맛있네요. 어디 생수예요? 라고 물어보더래요. 그래서 아니에요. 그냥 아리수예요 라고 했더니 정말 놀라더라고 하더라고요. 그 이후로 그 동료는 집에서도 아리수를 마시기 시작했고 지금은 주변 사람들에게도 추천하고 있어요. 진짜 괜찮더라. 제이슨 말이 맞았어 라고 하면서 말이에요. 이런 변화를 지켜보면서 저는 정말 한국이라는 나라가 대단하다고 생각해요. 이렇게 좋은 인프라를 갖추고 있으면서도 겸손하고 계속해서 더 나은 방향으로 발전해 나가려고 노력하는 모습이 정말 인상적이거든요. 수돗물 하나만 봐도 그래요. 이미 충분히 좋은데도 계속해서 더 나은 시스템을 만들려고 노력하고 시민들과의 소통도 강화하려고 하고 해외 기술 교류도 활발히 하고 있어요. 그리고 무엇보다 감동적인 건 이 모든 게 시민들을 위한 것이라는 점이에요. 이윤을 추구하는 기업이 아니라 공공의 이익을 위해 운영되는 시스템이잖아요. 이런 철학이 바탕에 깔려있기 때문에 이렇게 좋은 결과가 나올 수 있는 거라고 생각해요. 이 영상을 보시는 여러분, 혹시 아직 수돗물을 마셔본 적이 없으시다면 오늘 하루 한 컵의 아리수를 따라 마셔보시는 건 어떨까요?
그 한 모금 속에서 느껴지는 투명함, 그리고 그것을 가능케 한 이 사회의 치밀함을 직접 경험해 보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다음에 샤워하실 때도 한번 의식적으로 느껴보세요. 이 부드러운 물의 감촉, 깔끔한 헹굼감, 샤워 후 좋아진 피부 상태. 이 모든 게 여러분이 매일 사용하는 한국 수돗물의 품질을 보여주는 증거들이에요. 한국의 수돗물은 단지 물이 아닙니다. 그건 한국이 신뢰를 어떻게 만들어가는가를 보여주는 아주 소중한 상징입니다. 여러분은 한국의 수돗물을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그동안 마셔보신 적이 있으신가요? 아니면 여전히 생수나 정수기 물을 선호하시나요? 샤워할 때 물의 부드러움을 느껴보신 적은 있으신가요? 혹시 오늘 이 영상을 통해 한 번쯤 다시 수돗물의 가치를 생각해보게 되셨다면 여러분의 의견을 댓글로 꼭 남겨주세요. 당신의 한마디가 또 다른 누군가의 시선을 바꿀 수도 있으니까요. 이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